인생이 뜻한 대로 되지 않더라. 고현정이 연애와 결혼, 그리고 이혼 후의 인생을 돌아보며 밝힌 충격적인 고백. 고현정, 배우로서의 화려한 길을 접고 신세계그룹의 정용진 회장과의 운명적인 만남으로 연애의 참맛을 알게 되었다. 연애가 그렇게 재밌을 줄은 몰랐다며 그 시절의 달콤한 기억을 떠올린 그녀는 유학을 꿈꾸던 계획도 결국 사랑에 빠져 뒤로 하게 됐다고 털어놓았다. 하지만 그 찬란했던 사랑도 팔 년 만에 결혼 생활의 끝을 맞이하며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다. 이혼 후 정 회장은 재혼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자녀들에 대한 양육권도 전부 가져갔다. 고현정은 이혼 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그녀는 자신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와 그들의 성장에 대해 묻는 이들에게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아들 정해찬 군은 해외에서 공부하며 현재는 경영과 관련된 길을 걷고 있다. 이 모든 이야기 속에서 한때 사랑했던 그 뜨거운 감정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은 뒤에도 고현정의 삶에 여전히 깊은 흔적을 남겼음을 알 수 있다. 그녀는 여전히 그때의 감정을 잊지 못한다고 고백하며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복잡한 감정을 드러냈다.